내려가. 바로네. 사장님 내려가요 우리.
예, 내려가시죠.
산업단도 가져온 것 같은데.
그거 아니에요.
어.
준비, 준비해 놓은 거는 봐야지. 열심히.
여름에 여기 뭐 이- 어?
쪽으로 빠져나가는.
아니 곰팡이 난 거야 이거 지금?
어, 곰팡이야, 곰팡이.
벽지가 이래요.
곰팡이.
곰팡이.
곰팡이 났어.
곰팡이 벽지야. 곰팡이 벽.
그럼 지금 이, 이게 이런 잔재들이 누가 하는 거예요?
그 저 우리 전 대통령 흉상 보존이라고 있습니다.
아,
네, 거기서 이제
거기서 그
거기서 지금 이걸 써요?
거기서 이제 가끔 와서 이제 관리도 하고 이거 아까 그거 뭐 뭐가 들어?
책 들어있습니다.
책 무슨 책?
그 여기 들어오시다가 책 한 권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 책 두꺼운
네, 그 팜플렛.
음, 책자가 있다.
네, 책자.
네.
흉상 보존에.
흉상 보존에.
예, 예.
그속 넓은 건 아닌데?
아니 그래도 생각보다 하도 조금만 그래서 나는
근데 흉상 보존회에서 여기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뭔데?
보존에 뭐
흉상 보존이 흉상 보존회하고 여기 지하하고 무슨 상관인데?
근데 이제 관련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관련 있다 하고 해서 한 거지. 그 흉상 보존회에서 여기 여기 이 지하를 전체 사용할 이유는 없잖아.
네.
아 이게 소유권은 어디예요?
사용은 안 하고요. 사용은 안 하고.
소유권이 어디예요?
소유권이 우리 구청이지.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진열해 놓은 것 뿐이야.
응.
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 사, 사용, 사용하면 이렇게 해놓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
사용을 없지. 사용할 수 없지. 있는 사는 것 같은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청에서는
옛날 거잖아.
옛날
거잖아. 완전 옛날.
구청에서는 그럼 앞으로 어떤 계획인가요? 여기는?
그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전에 보니까는 그 김영수 구청장 때 무슨 계획이 있다가 그냥 무산된 것 같아.
그 시기에 그게 용역 그 이천구 년에 용역 받은 거 아니야?
용역을 줬잖아. 예, 예.
그거 나온 설명서에?
그게 보니까 용역 받은 게 있더라고. 그리고 이제 무산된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그 실행이 안 돼서.
지하 뭐 그때 뭐 오일육 혁명에서 지하 그 저기로 봐.
문래동 차원에서는 한 이억을 그때 뭐 푸른도시하고 이를 예산을 뽑아보니까 한 이억 남짓 들더라고. 정비해가지고 출구 출구를 다시 내고 왜냐면 여기 나, 들어왔으면 나가는 데도 있어야 되잖아.
방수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를 다시 개방을 해서 음. 만들어 놓고 놀이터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출구를 만들어 놓고 여기를 전시적인 어떤 개념으로
그래,
네.
또 물레 물레니까 또 목화하고 관계되는 어떤 전시실이라든가 여기를 이억 들여서 하려고 했던 상황이었거든 지금.
어쨌든 이, 이 공간이 활용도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까우니까.
공간 활용을 했으면 좋겠네.
참 공간 활용은 좀 어렵다 이거. 여기는 전시실도 좁아서 안 되고.
조금 적기는 저거.
음.
조금해.
음, 공간 활용하기는 좀 어- 어렵다.
전시실하고 좀 저.
때문에 그 해당 부서 참석 동행할 시간 열한 시 맞춰놨는데 지금 나가시면 조금 이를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한번 비춰봐요.
어, 여기 좀 보자.
아니 토사를 좀 막았다니까.
음.
완전히 안에 막혀 있어.
아, 음. 여기 이렇게 막아놨네.
아, 계단이 있네.
어디 어디
그 계단 있잖아. 그 계단 있잖아. 저 앞에.
층계.
계단을 막았네.
층계 있는데 막아놨네.
그래서 들어와.
아, 그러네.
그런 게 있어야지 역사적 의미가 있는 거지.
그렇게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경방에서 기존
지난번에 여기 네. 테두리가 있었는데 끈으로.
그러니까 그게 없으니까 그걸 경방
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손주를 데리고 여기서 한 시간 놀았어. 좀 지켜봤어. 일억 오천 들었어. 여기 있는 거 다 없애버리고 놀이터하고 있는 거 다 없애버리고. 그랬더니 저기 왜 이거 난간 있죠? 이 나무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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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같은 걸로 돼 있잖아. 저기 이렇게 난간 있잖아. 그거 나무로 다 해놨잖아. 저기에 그 중학생 같은 애들이 올라타니까 휘청휘청 하는 거야. 그 여기 애들만 노냐고. 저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막 국민학교 육, 오 학년, 육 학년 중학교 애들이 막 와가지고 저기를 막 뛰어다니니까 내가 볼 때는 육 개월 안에 저거 다 부러져. 어?
아, 근데 너무 단순하잖아.
아니 너무너무 단순하고.
못하게 하는 거지?
아 지금 있잖아요.
아직 완성이 안 됐구만.
아, 개방을 안 했다고?
아니 개방 안 했는데 이미 줄을 줄을 사람들이 다 스스로 뜯어내고 하고 있어.
아니 돌아가진 않아요. 형태를 원래가 이렇게 제대로.
그, 그건 그건 뭐야? 거울. 어?
이거 나무 가지고 편찮은 거야.
우리 올라가 봐 빨리.
안 돼. 그럼 내가 우리가 망가졌다고 길이길이 남아. 우리가 타갖고 망가졌다고. 근데 이게 좀 나무가 약한 것 같아.
온도가 높고 이러면
봤지?
아우 안 돼 이거.
아, 이거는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
어머 이게 웬일이니?
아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 이거- 아니야 이거 여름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애들 내려오다가 머리 치고 못 치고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이거. 머리 다쳐요. 이거 쇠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삼십오 도 되면 무조건 화상이야.
이거 쇠,
대안이 없었어요. 그래서 학부모님들까지도 그거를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이 여기에 저희들이 설계를 한 게 아니고요.
아니, 아니.
저희들이 담당 공무원이 설계를 이거 관여한 게 아니고 이 문래동의 주민 어머니, 그 주민협의체 어머니들이 저런
그렇지. 마을 계획단에서
아, 마을 계획단.
꼬마 애들 가지고 있는 어머니들이 결성이 돼가지고 이거를 설계를 할 당 최초부터 다 관여를 했어요.
아유,
그래서 이 제품 하나하나 선정하는 것까지 다 관여를 했는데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밑에 철판은 여름에 뜨거울 거다라는 그 감지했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플라스틱으로 할까 뭐 나무로 할까 다양한 방법을 다 제품을 해봤는데 현재로서는 이 스텐판 외에는 미끄럼틀을 할 수 있는 자재가 사실은 제대로 나오는 게 없어서 어머니들께서도 그럼 일단은 가자. 그리고 여름에는 어떻게 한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 찾아보자.
뭘 보완을 해.
아니 근데 지난번에 미끄럼틀은 여기에 있었어요. 이 나무가 있어서 항상 그늘이었기 때문에 예, 문제가 없었어요.
에, 이거 봐, 애들 이거 봐라, 이거 봐. 지금 올라와서 이거 봐.
안 돼!
막아놓은 건데.
그런데
뜨거워, 뜨거워.
안, 아직 안 된다.
판 뜨거워.
아니 지금 지금도 많이 뜨거워.
지금도 뜨거워요.
저건 뜨거운 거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화상 입는다는 게
아, 무조건
낮, 낮에
맞아.
화상이야.
물이 저건 뜨거운 것도 아니야.
두세, 두세 시 정도 되면은 이제.
아유, 이게 더 뜨거워요.
아이고, 이거 냄새 이거.
그냥
을 이렇게 그 캐노피식으로, 캐노피식으로 올려주면 되지.
안 돼. 이거 삼십 도 넘어가면요.
그 위로 또 올라가요.
이거는
애들이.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불식으로 이렇게.
위로 또 올라가.
아, 그러니까 캐노피를 올리라고.
그러니까 캐노피 해도 해도 더 뜨거워요.
여기, 여기 위에를. 뭐가 더 뜨거워?
열이 거 안에서 열이
아니 뚜껑만 씌우라는 거지 옆에 공기는 드나들고 옆에 완전히 막으라는 게 아니고 그늘막을
아이고, 캐노피는 옆에를 막는 게 아니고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식이잖아. 이렇게 위에 뚜껑을.
그래도 이거는 안 돼.
만들으라 이거지.
나는 무조건 안 돼. 여름에 못 써.
그러니까 요 야, 가위는 막지 말고 위에 캐노피만 하라는 거
예,
그렇지.
아니야. 요 위에만.
대를 대가지고 캐노피를 해놓으면은
아니, 그거를 이거를 알 생각해야 돼.
그러면 좀 되지. 통풍은 되니까.
겨울도, 겨울도 쓰고.
그늘막을 막아서 여기 온도가 몇 도가 내려갈 건가를 봐야 돼. 근데 예를 들어서
한번 실험해보면 안 되는가? 막기 전에 이렇게 뭘로 해놓고 온도가 몇 도로 내려가나.
외기 온도가 삼십삼 도면 여기는 오십 도예요. 그걸 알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늘이 지면은 이제 온도가 어떻게 되냐는 판단해가지고.
아니야.
아이고, 정말 이렇게 차 안에서 왜 질식사하냐.
아니 이 철판은 조금 위험해. 아무리 그래도 해가 지는 지, 뜨고 지는 방향이 여기에서 뭘
여기 온도가 몇 도인가 보세요. 이거 삼십 도 넘어요.
아주 약사님이랑 오늘 제대로 걸렸네.
아이고, 나 답답해 죽겠네. 지금 우리 이십이 도 아니에요. 여기 한번 손대보라고. 이게 몇 도인가. 삼십, 지금 삼십오 도는, 삼십, 한 이, 삼 도는 될 거예요. 이 뜨끈한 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여기는?
이 잔디를 심어놓고
이거는, 이거는
네.
잔디가 망가지지 말라고 이거 덮어놓은 거예요.
아,
이게 안 하면 이제 애들이 올라오면 잔디가 다 망가져 버려요.
음. 이거를 여기를 하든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저까지 전체를 덮든지.
아, 어떻게 철판을 이거를 다 했대나.
아니 근데 이거 이 바닥은 좀 다른 저기 자재로 생각을 좀 해봐야 돼.
무조건
이걸 나무로는 안 되는가?
나무는
안 미끄러지지.
아니 나무도
나무로 해야지.
아니 보통 미끄럼틀 놀이터에 미끄럼틀 하는 자재들은 괜찮잖아요.
이거 나무로 하면 안 될까?
근데 이게 어떻게 처리를 해 이게.
나무를 아주 미끄럽게 해가지고 미끄럽게 해서 하면 안 되나? 이게 나무가?
모르겠어요.
오늘은.
복사가 때렸어요.
어, 저희 영등포 쪽방 상담소는 광야교회 이 층에 있고요. 이 층에 예, 예
아, 여기가 지금 광야교회예요?
예, 예.
맞습니다. 광야교회는 지하에 있습니다. 의원님 지하에 있고 어, 상담소가 이 층에 예, 이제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광야교회 건물이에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에 이제 그 지역적인 환경 때문에 묶여 있죠. 상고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에 이제 여기가 이제 개발 예정 지역으로 이제 지정돼서 어, 초기에 어, 철거에 관한 그 또 작업들이 조사될 것 같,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박원 시장님이 공사하면서 약간 보류가 됐거든요. 그 전선하고 그다음에 소방시설, 안전시설로 이제 강조해서 했습니다.
각 세대마다 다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예, 예, 영등포 동만,
어.
쪽방.
예, 영등포 동만, 예, 예, 동,
아니 그러니까 영등포동 쪽방만.
쪽방만.
예, 예, 예,
그러면 거기 그, 그 각 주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주인한테 다 동의받고 사십 퍼센트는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쪽방촌을 중심으로 해서 시설들이 많거든요. 노숙인 시설들이 많아요. 사십 퍼센트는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이렇게 이동이 잦습니다. 예. 구십팔 퍼센트가 일 인 가구입니다.
남자 여자 비율은 어때요?
그 칠 대 삼, 칠이 남자.
오백육 세대 중에 취사 가능한 세대가 몇 프로나 돼요?
어, 대부분 다 쪽방촌에 안에 실내에 한 평이지만은 부탄가스하고 전기밥솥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있다고.
예, 예.
그러면 능, 능 저기 뭐 기초 보호 대상자로 금액이 나오면 수급권자로 해서 예 생활이 되는구나.
네, 예, 수급권자. 예. 예, 예, 예. 근데 외환 그렇죠.
기초 수급자.
예.
어,
쪽방 주민들 중에 대부분 이제 육십오 퍼센트가 수급권자입니다.
맞아.
네,
수급권자들이 많겠지.
정부에서 이제 일정한 월마다 보조금
네,
예, 예.
받는데요.
나오니까 네,
육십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러면은 무료 급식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쪽방촌 사람들이
쪽방 주민들 비율로 따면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음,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일시보호시설 말씀드렸잖아요.
일십오 시설.
네,
일시보호시설은 주간에 나와야 돼요. 갈 데가 없어요. 네.
맞아.
그러면은 공원이나 쪽방촌에 있어요. 밥 먹으면은 그때 와서 드시고.
음,
그러면은 영등포하고 쪽방의 평균 방 크기와 도면이 있습니다. 어, 제일 큰 방이 이 평이고요. 제일 작은 방이, 방이 영 점 오 평이기 때문에 보통 일, 일 평에서 일 점 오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관리는 누가 합니까?
관리해야지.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그러니까 올해 삼월까지는 저희 영등포 보건소 통합 방문 간호사 한 명이 상주하면서 관리를 했는데 이제 자활 지원과에서 서울시 다섯 개 쪽방촌에 전담 간호사를 한 명씩 상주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업무가 영등포 보건소에서 서울시로 이제 쪽방촌 관리, 통, 방문 건강 관리를 넘어갔고요.
네.
이제 어차피 영등포 관할에 있는 거니까 보건소랑
보건소에서는 관리해야지.
그렇죠.
보건사랑 이렇게 업무 협조하면서 지원해주고 정보 서로 공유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정부 공유, 공유, 정보 공유가 되느냐 이제 그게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예. 예.
된다고, 된다고.
이거 할 겁니다.
핵심 저기예요.
근데
정부 공유는 하고 있어요? 정보 공유는?
이제 지금 이제 삼월에
삼월에 시작했습니다.
예.
시작했는데 이제 뭐 이제 쪽방촌
예.
음.
네.
그 노숙인들의 뭐 개인정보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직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이제 그런 거 논의하면서 공유하는 거를 지금 논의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일반적인 사항들은 다 공유하고 있고요. 뭐 이제 뭐
윤락행위를 하는데 되게 그 나이대가 몇 살인 사람들이에요?
예.
여- 어?
젊은 분은 없습니다. 젊은 분은 없고요.
어.
나이가 좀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
오십 대 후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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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 무허가예요, 허가, 허가예요?
다 무허가입니다.
다 무허가죠?
그러니까
열다섯 개, 아니 열다섯 채죠.
방이 열다섯 개란 거니까 집이 열다섯 개.
그렇지.
근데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방,
열다섯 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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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열다섯 개.
방이 열다섯 개? 집이 집 집 하나에 방 열다섯
방, 방, 방.
그래도 얼마야?
지분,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삼백만 원.
삼백만 원. 밥 먹으려고.
어, 그래.
예, 들어가시. 아니, 저, 네, 다들 나가고 계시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방이. 어머야.
예, 쪼개져 있습니다. 쪽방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쪽방인 거야.
환경이.
한번 볼 수 있는 데는 없잖아요.
일단 한번 한번 양해를 구하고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세요.
아, 그래요?
예,
아유, 아버님 고맙습니다.
가장
아유.
이제 공사할 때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주안점을 준 게 화재 안전이에요.
그렇지, 맞아.
예, 예.
아니 아까 그 이 층도 이 층에 올라가도 똑같은 평수예요.
예, 예.
그럼 제일 큰 평수 좀 보여주세요.
저, 어, 안녕하세요. 의원님들 오셔가지고 방을 좀 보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홍상가 불러가지고 여기 이거 임대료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주 그냥 이번에 아주 그냥 짜야 돼.
아니 돈은 다 받아가고 시설은
자기네들은 할 일 하나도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거는 어려운 사람들만 죽이는 거야. 어? 그 저기 말도 안 되는 이거 영업할
또 세금을 받을 거 아니에요. 무허가 건물에도 사용료 뭐 이런 거 어, 사용료라든가 어, 그런 거 받을 거 아니야.
무허가- 무허가 건물에 대한
그런 건 이제 그 세무 파트에서
그것도 안 받는 거 같아.
알아봐야
그런 것도 알아봐야 돼.
안 받아. 안 받고 내가 볼 때는 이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못 여기 손 못 대는 것도 다 뭔가가 있어.
맞아. 그래.
그러니까 왜 나라 돈으로 시설 보수해주고 월세는 걔네가 받아가냐고. 이렇게.
아니 물론 그렇겠지만 지금
야, 땅 치고 헤엄치고 돈 버는 법도 있냐?
아유, 약국은 왜 해? 뭐가 져가지고.
아유, 말도 말도 안. 그러니까 다 말이 나고.
저쪽이 이제 건너편이 이제 청구서 같이 붙어 있잖아요.
네.
저기는 약간 이제 보증금이 있어요. 그 대신 보증금이 그러니까 여기도 보증금만 해서 월세를 뭐 그 계약 내주면 되죠.
그러니까 그런
근데 보증금 여기는 마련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보증금을 그걸 보조를 해줘야지.
아무래도
한 달에.
근데 보증금을 보조해도 이분들이 나중에 보증금 다 내야 되는데 월세를 안 내면 보증금에서 까비 공제하게 되잖아요.
까버리죠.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 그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상환받을 수 있다는 안정 장치가 없어요.